네, 기자님, 다음 이야기 또 해보겠습니다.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자신만의 원칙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으신가요?
네, 일단 뭐 즐기면서 하자. 네, 이게 왜냐면 너무 많은 <laughs> 돈을 넣어놓으니까 스트레스를 받더라고요.
아, 네네.
그리고 일상이 안 돼요. 그래서 저는 기본적으로 이제 투자를 할 때 내가 스트레스를 안 받을 정도. 근데 이 돈은 잃어도 상관없다. 이런 돈은 넣어놓으면 흔히 말하는 존버할 수 있습니다. 마음이 편하는데 과도한 돈을 넣으면 부담스럽기도 하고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사람이 쫓기게 돼요. 특히 우리가 빚투를 하지 마라라고 하는 이유가 빚투를 갖고 있으면 계속해서 빚이 쌓이는 이런 부분들이 있어서 마음이 조급해집니다. 그러면 시간과의 경쟁에서 지게 되거든요. 그 한 보고서를 보면 우리나라 주식의 경우도 한 3년에 한 번 정도는 사이클이 돌아온다 그러거든요. 내가 웬만큼 적자를 내려가더라도 3년쯤 지나면 한 번은 원금을 회복할 기회가 통상적으로 생긴다고 합니다. 물론 종목마다 다릅니다만 통상적으로 분석을 해보면 그렇다고 하거든요. 이제 그 말은 미국 주식처럼 정말 장투를 하면 크게 오르는 그런 종목들이 많지 않을 수는 있을지언정 우리도 분명히 사이클이 있고요. 그리고 웬만한 손실 같은 경우는 일단 시간의 힘을 한번 믿어볼 수 있는 여지도 있습니다. 하지만 내가 빚투를 하면 그런 여지가 없는 거죠. 일단 지금 당장 떨어지게 되고 이렇게 되면 급해서 팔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이렇게 되면 확률적으로 투자에서 패배할 확률이 높아져요. 그러니까 성공할 확률도 높습니다만 그러나 이 확률이 뭐 우리가 그렇잖아요. 투자할 때 5대5만 돼도 투자할까 말까 하는데 확률이 3대 7이라면 2대 8이라면 무리하게 투자하기 힘들거든요. 그래서 저는 가급적 빚투는 좀 피하시라. 그리고 내가 손실을 보더라도 여유가 있을 수 있는 정도, 그 정도 투자를 저는 좀 추천하는 그런 편입니다.
아, 네. 진짜 좋은 원칙 갖고 계십니다. 주식은 항상 주식뿐만 아니라 모든 투자는 당연히 여윳돈으로 해야 되죠. 시간을 먹고 자산이라는 게 다 시간을 먹고 자라나는 건데 우리가 여윳돈이 <laughs> 없으면 당연히 급해지고 조급해질 수밖에 없죠. 빨리 수익을 봐야 하기 때문에.
그렇죠. 네.
아, 네. 그리고 B2 이거 정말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모든 투자는 진짜 여윳돈이 맞습니다. 빚투로 하면 나중에 걷잡을 수 없이 빚이 빚을 만든다고 이야기하셨잖아요.
네.
전적으로 정말 공감하는 부분입니다. 이런 것들로 인해서 실패한 사례들을 너무 많이 봤기 때문에 두 가지 좋은 이야기 또 해주셨네요. 네, 다시 또 경제 이야기 또 해볼까 해요.
네.
한국 수출이 아까 중국 이야기의 의존도가 크다고 했는데 앞으로도 점점 더 어려워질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의견 한번 부탁드립니다.
항상 우리는 어려웠습니다.
아,
<laughs> 항상 쉬운 일이 없었고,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보면 참 대응을 잘했죠. 2000년 초반에도 우리가 앞으로 먹을 게 없다라고 우리가 고민했었고요. 그 전에 1990년대도 그랬어요. 우리가 산업구조가 바뀔 때마다 우리는 항상 불안했습니다. 왜냐면 우리는 원자재도 없고 갖고 있는 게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정말 기술 하나로, 그러니까 사람을 중심으로 한 기술 하나로 우리가 먹고 살아야 되는 그런 나라입니다. 그렇다고 뭐 내수 시장도 없고요.
그렇다면 계속해서 끊임없이 우리에겐 contender들이 있겠죠. 근데 보면 우리가 또 지금까지 싸워서 많이 일구었거든요. 그러니까 과거에 80년대만 하더라도 반도체, 조선, 철강, 석유화학 딱 선진국들이 하던 겁니다. 가까이는 일본이 하던 거였을 거고요. 근데 이게 20년이 지나면서 우리가 강점으로 이제 가져왔는데, 이 말은 우리를 따라오는 국가들, 뭐 반도체 같은 경우 대만, 뭐 상당히 뭐 어떤 부분에서 우리를 이미 또 넘어섰고요. 그리고 뭐 베트남, 태국 이런 나라들, 저희가 출장을 가보면 꼭 그 나라 국가들의 그 경제학자들이 우리 기자들한테 물어요. 우리 어떻게 하면 우리 이런 산업을 키울 수 있느냐. 그 말은 호시탐탐 노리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미국과 뭐 대만과 일본과 이런 지금 현재 경쟁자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수많은 경쟁자들이 나타날 겁니다. 그럼 이제 우리가 이것을 극복하고 가야 되기 때문에 여건이 녹록하지는 않죠. 계속 어려울 것이다. 근데 결국은 방법은 뭐냐? 뭐 열심히 투자해서, 그리고 또 지금 우리가 해왔던 것처럼 경쟁력을 키워서 나가는 수밖에 없는 이런 부분인데, 다만 제가 이런 모임에 나갈 때마다 몇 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데, 다행인 것은 지금까지 우리가 경제 체질을 상당히 잘 해왔다더라라는 겁니다. 지금 혹시 그 네이버 갖고 계시면 들어가가지고 우리나라 시가총액 한번 상위 10개의 기업들 한번 보십시오. 되게 특이합니다. 이게 시점에 따라서 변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만 주요 산업에 우리가 꼭 한 두 개씩 들어가 있어요. 예컨대 2차 전지에도 두 개 정도 들어가 있고요. 반도체 두 개 들어가 있고, 그리고 뭐 IT 두 개 들어가 있고, 희한합니다. 자동차 두 개 들어가 있고, 이런 식으로 이게 우리가 1980년대만 하더라도 우리나라 시총을 보면 은행들 아니면은 소위 말하는 이제 그때 당시 국민주라 불렸던 이제 공기업에서 전환했던 한전이라든가 포스코 이런 기업들이 상위 10개의 기업이 있었고 나머지는 다 전자회사였거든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네, 이게 인수합병이 막 되면서 우리나라 대기업들이 한 개 또는 두 개의 기업들만 그 종목들에 예를 들면 강세를 띠고 있습니다. 지금 방산은 한화 중심으로 또 재편이 되고 있고, 조선도 한두 개 업체 뭐 이런 식으로, 자동차도 이제 현대, 기아 이거밖에 되지 않고요. 그리고 모비스까지 하면 결국은 이제 어떻게 보면 하나의 기업들로 돼버렸는데, 지금 종목으로 딱 보면 정말 희한하게 딱 두 개 또는 세 개가 들어와 있는데 그때그때마다 들어가고 나갑니다만 크게 변하지가 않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사실 우리나라 시총 상위 10개를 보면 약간 흐뭇한 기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러다 보니까 이번에도 보면 우리가 지금 반도체가 어쨌든 순간적으로 뭐 이른바 박살이 났는데 자동차가 또 역대 최고로 지금 수출이 되잖아요. 그리고 2차 전지가 수출이 막 늘어나기 시작하고, 근데 이런 포트폴리오가 한국 경제가 아직은 잘 돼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어려운 게 뭐 정유라든가 뭐 이런 부분들, 철강이 어렵지만 또 이 부분들이 또 시간이 지나면 회복되는 사이클이 있을 것이고요. 그럼 또 다른 부분이 좀 떨어지겠죠. 다행히 시총 상위 10개를 보니까 한국은 그나마 아직은 몰빵을 하지 않고 포트폴리오가 잘 돼 있더라. 심지어 지금은 또 최근에도 바이오가 약간 약세입니다만 또 생각해보면 한 몇 년 전에도 바이오 열풍이 있었잖아요. 코로나 오니까 바로 또 바이오가 뜨고 IT가 뜨고 지금은 IT 코로나가 약간 숨죽인 상황에 2차 전지 또 이런 애들이 자동차가 또 뜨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너무 비관할 필요는 없다. 우리가 그동안 잘해왔던 것처럼 앞으로도 잘할 거다. 저는 뭐 한국 경제에 대해서는 상당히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한국 경제에 대해서 당연히 긍정적으로 저희도 바라봐야 되는데 아주 궁금한 게 예를 들어서 그 시가총액 그 상위 종목들 이야기해 주셨는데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외국인 자본율이 진짜 높잖아요.
네.
외국에서도 매력적인 투자 대상이 될 수 있다. 그래서 한 못해도 한 40%, 50%, 우선주 같은 경우는 뭐 70%도 넘어가더라고요.
네.
그런 거에 비해서 지금 거의 대세가 지금 2차 전지가 갑자기 확 올라왔는데 LG 에너지 솔루션이 지금 시가총액 2위잖아요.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보니까 외국인 자본율이 10% 안팎이더라고요. 외국에서는 아직 투자를 많이 안 하고 있고, 그 우리나라 또 이제 다른 또 이제 그 양극재 3대장 지금 많이 뜨고 있는 그런 것 같은 경우도 외국인 자본율이 이렇게 많지 않더라고요.
음.
그럼 국내 자본 안에서만 돈 벌고 있다는 얘기인데, 이런 거에 대해서는 혹시 어떻게 생각하세요? 외국인 자본들이 더 들어올지 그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그 우리가 이제 흔히 말하는 코리아 discount죠. 그러니까 한국 주식 증시를 보면 이제 안타까운 게 많죠. 우리나라 정도의 기업과 우리나라 정도의 경제 규모면 사실 외국인 돈들이 더 들어와야 돼요.
제가 얘기하고 싶은 게 그거예요.
네. 근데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근데 우리가 그중에 간과하는 것 중 하나가 역시 남북 분단 사태도 우리가 무시할 수가 없는 리스크인데 우리야 그냥 일반적으로 북한이 미사일 쏜다면 그러나 보다 하지만 사실 외국에서 보면 말도 안 되는 상황이거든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런 코리안 리스크 여전히 강하고 그리고 또 우리가 한국은 많이 이제 IMF 이후에 오픈이 됐다고는 합니다만 외국인이 볼 때는 여전히 또 규제들이 또 많은 나라고 이제 이런 것들이 있다 보니까 그 정말 그 자본 시장이 오픈돼 있는 그 국가들에 비해서는 또 상대적으로 우리가 글로벌 자금이 좀 적게 들어와 있는 게 사실입니다. 그러면 이제 그런 글로벌 자금이 이제 뭐 그렇다면 뭐 많이 들어오면 이제 좋은 것이냐, 이것도 또 생각해 봐야 될. 왜냐하면 각 나라마다 특징들이 있거든요. 외국 자금이 그만큼 많이 들어온다는 얘기는 또 그만큼 많이 유출이 된다는 얘기도 될 수가 있고요. 바라봐야 될 부분들이 많습니다. 근데 확실한 것은 한국 주식들이 다른 나라에 비해서 저평가되어 있는 부분들은 맞다라고 일단은 뭐 얘기를 하고요. 그래서 우리가 뭐 MSCI라든가 여러 가지 뭐 그런데 좀 더 globally하게 나가려고 많이 이제 우리가 추진을 하고 있는데, 이런 것들은 점차적으로 이제 한국 경제가 좀 더 커지고 그리고 좀 더 오픈되고 이제 이런 부분들도 같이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그리고 또 남북 관계가 좀 더 좋아진다든가 이런 부분들이 되면 상당히 달라지지 않을까 하는 좀 그런 측면들이 있습니다. 단기간에 우리가 의도적으로 이 부분들을 또 많이 해소하려고 하면 또 리스크가 있거든요. 이게 이제 이런 게 있습니다. 그 외국 자본들이 많이 들어오면 결국은 그만큼 우리 기업들이 또 휘둘리게 돼요. 그래서 보통 이제 금융중심지, 한국이 금융중심지로 가기 힘든 이유는 우리는 제조업 중심이거든요. 그러니까 많은 돈들이 들어오면 뭐 적대적인 M&A도 많아질 것이고, 그러니까 안정적으로 사실 한국 같은 경제 규모에서 외국 자본들이 많이 들어온 것을 마냥 우리가 환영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생각해보면 독일 증시가 크다라는 얘기 들어봤어요? 생각보다 별로거든요. 그러니까 제조업 중심 국가들은 금융을 이렇게 많이 오픈할 수가 없는 그런 부분들도 또 하나의 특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측면에서 보자면 분명히 이제 다른 나라들에 비해서 우리가 저평가를 받고 있는 그런 측면들이 있습니다만, 하지만 점차적으로 이제 그런 부분들도 좀 해소는 될 것이다. 결국은 우리가 얼마나 많은 글로벌 기업들을 만들어내느냐, 그리고 또 우리가 조금 더 얼마나 더 국제화되느냐, 이 부분들에 대해서. 그리고 또 하나는 우리가 더 준비가 돼 있어야 돼요. 외국 자본들이 몰려올 때 우리가 그 몰라서 많은 학습 비용을 지금 냈잖아요. 수법들도 정말 다양하고 이런데 우리도 점차 경제 체력을 키워놔야 이걸 또 우리도 좀 자신 있게 오픈할 수가 있거든요. 그렇지 않으면 엄청난 혼란이 벌어질 겁니다. 그래서 그것부터 이제 같이 보면서 이제 봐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확실한 것은 앞으로 이제 국민연금이 어떤 식으로든 간에 우리 저 주식시장에서 빠져나갈 가능성이 크거든요. 앞으로 이제 국민연금에 들어온 돈들이 적고 국민연금이 줘야 될 돈이 많기 때문에 그러면 지금까지 사놨던 많은 주식들을 팔아야 됩니다. 그러면 이 자본을 대체할 자본들이 필요하거든요. 그럼 결국은 외부 자본들밖에 없겠죠. 이제 그런 측면을 보면 장기적으로 봤었을 때 외국인 자본들이 많이 들어올 수 있는 여건들을 만드는 것도 맞는 것 같습니다.